이 아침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오십사 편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사 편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판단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외인이 일어나 나를 치며 강포한 자가 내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은 나의 돕는 자시라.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드는 자와 함께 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저희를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대저 주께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나로 목독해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인 시편을 다윗이 쓰게 된 배경을 표제에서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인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이처럼 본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던 시기에 쓰여졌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사무엘상 이십삼 장과 이십육 장에 해당되는 시기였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십인들, 십이라는 유다 땅 성읍의 사람들에게 다윗이 배신당하고 밀고 당하던 때입니다. 당시 사울은 다윗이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사실에 극도로 초조하고 불안해했고, 이에 대한 회개가 아닌 다윗을 죽이려 함으로써 하나님의 계획까지 막아서려는 교만과 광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결국 살 길을 찾아서 도망다니던 다윗이 숨어 들어간 곳이 바로 십땅이었고, 이 십땅은 유다 산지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 신고하지만 않으면 숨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십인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사울 왕에게 이 사실을 일러 바쳤고, 다윗은 동굴 속으로 숨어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웃기다면 웃긴 상황이 발생하는데 사울 왕이 생리현상을 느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려고 부하들을 물리치고 홀로 들어간 곳이 공교롭게도 다윗과 그 수하들이 숨어 들어간 동굴이었던 것입니다. 꽤나 급했던가 봅니다. 제대로 안을 수색해보지도 않고 말이죠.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폭풍같이 이를 보는 와중에 이를 지켜보던 다윗의 수하들이 다윗을 부추겨 이 기회에 사울을 해치울 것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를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할 일을 사람이 자신의 수단으로 해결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 왕의 옷의 귀퉁이만을 칼로 잘라냈습니다. 그런 대화와 그런 행위가 이루어진 줄도 모르고 사울은 급한 일을 해결하고 부하들이 기다리고 있는 밖으로 나옵니다. 그렇게 멀리 걸어 나왔을 때 다윗이 동굴 밖으로 나와서 사울의 옷자락을 흔들며 다윗이 사울을 죽일 의도가 없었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워진 사울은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문제는 사울의 후회는 딱 그 순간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다시 한번 다윗을 잡아 죽일 것을 결심하고 움직입니다. 이번에도 십인들의 밀고가 있었습니다. 이 십성읍의 악한 사람들은 다윗을 넘기는데 재미가 들렸나 봅니다. 사울이 움직이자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 다윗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 보면 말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삼천 명의 칼에 뽑은 엘리트 병사들을 데리고 다윗을 잡으러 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야영한 그 밤, 하나님께서는 이 군대에 깊은 잠을 내리셔서 다윗과 다윗의 오른팔 아비새가 그 진영의 한가운데를 지나는 그 순간 동안도 누구도 막아서지 못하게 하십니다. 삼천 명이 진친 야영지의 가장 한가운데 자고 있었던 사울을 내려보면서 아비새는 당장 그를 죽일 것을 다윗에게 청하지만 다윗은 이번에도 하나님의 계획에 사람의 수단이 개입되는 것을 완고하게 거부합니다. 그리고는 사울의 창과 물병만 거두어 갑니다. 그렇게 진을 떠나서 안전거리가 웬만큼 회복되었을 때 다윗은 사울과 그 군대를 소리쳐 깨워서는 창과 물병을 보여주며 그들을 놀라고 부끄럽게 합니다. 이에 사울은 다시 한번 다윗에게 더 이상 다윗의 목숨을 노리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이것이 사울과 다윗이 생전의 마지막으로 대면하게 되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두 번이나 그에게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도망자 생활을 끝내고 왕으로서 군림할 수 있는 기회 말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인간적인 수단을 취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와 그분의 계획 안에서 모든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배경에서 쓰여진 오늘 본문인 시편 오십사 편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사울 왕만이 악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본문에서 다윗이 더 주목하는 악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사울에게 적극적으로 동조하고 협력하면서 다윗 체포에 앞장섰던 십인들이었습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냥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니었고 같은 유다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집요하게 다윗을 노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직장 상사에게 일러바치기 일수인 동료 직원이라든지 한 가족이면서도 그 안에서 따돌리고 천덕꾸러기 취급한다든지 이간질하는 사람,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없는 사실을 꾸며내면서 깎아내리는 사람 같은 경우 말입니다. 바울 역시도 데살로니가에서 이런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데살로니가에서만이 아니라 바울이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공직자들에게 바울을 무고하면서 괴롭혔던 것입니다. 이런 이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일 절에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 구원과 판단을 구하고 있습니다. 사울에게처럼 이 십인들에게도 다윗은 자신이 직접 맞서지 않습니다. 우리 같으면 우리 일이니까 우리 자신을 위해서 복수를 도모하겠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같은 레벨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복수를 맡깁니다. 그리고 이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복수는 온전히 하나님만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복수보다 더 중요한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의 구원과 판단입니다. 배신자들과 밀고자들에게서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그들의 모략과 계략이 실패해야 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그들의 계획이 그들 자신에게 역풍이, 역풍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또한 이렇게 구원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판단입니다. 판단은 곧 판결입니다. 하나님의 선언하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판결, 어떤 최종 판결입니까? 우리가 무죄하며 우리가 의롭고 명예롭다는 선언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명예를 스스로 회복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그분의 때와 그분의 일하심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과 판단을 구하면서 그냥 구해서는 안 됨을 이 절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절박함으로 우리의 간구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다윗은 애처롭게 외마디 비명과 같이 자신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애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해야 합니다. 기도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디서 이렇게 솔직하게 꾸밈없이 다 내려놓고 몸부림치면서 애원하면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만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요, 그렇게 해야 하며 또 그래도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에는 고상함과 우아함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오직 절박함이 있을 뿐입니다. 이 절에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에서 들으시며와 기울이소서는 명령어입니다. 명령문입니다. 물론 하나님께 감히 명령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러나 그만큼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는 우리의 이런 요구를 노여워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기도를 기대하시고 찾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십인들과 같은 우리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간절히 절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과 판단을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구할 때에 우리는 또한 우리의 간구와 소원을 구체적으로 올려드려야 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외인이 일어나 나를 치며 강포한 자가 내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다윗은 그냥 십인들에게서 구원해 주시고 자신과 그들을 판단해 달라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고발 사유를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 십인들이 외인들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이스라엘 민족일 뿐만이 아니라 같은 지파인 유다 지파 사람들이면서도 이방인들처럼 외인들처럼 자신을 향해서 일어나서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요, 그냥 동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으로 기름 부으신 사람인 자신을 말입니다. 오히려 이 십인들은 밀고가 아니라 다윗을 자신들의 왕으로서 영접했어야 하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과 다윗이 아닌 현실 권력에 줄을 섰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다윗은 그들이 강포한 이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폭력을 즐기며 용서와 자비가 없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세운 사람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도요, 이렇게 강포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우리를 핍박하고 험담하며 집요하게 수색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그냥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과 판단을 구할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왜 그들이 하나님의 판단을 받아야 하는지를 명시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 자신도 우리 기도를 납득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납득시켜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과 판단을 절실하게 구하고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아뢰 뿐만이 아니라 이런 일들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기도 가운데서 또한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사 절이 바로 그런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돕는 자시라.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드는 자와 함께 하시나이다. 이렇게 급박하고 애절한 가운데서도 다윗은 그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군지를 잊지 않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기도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시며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히 인식하고 그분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오 절, 오 절 말씀처럼 모든 상황을 종료시키시고 이를 바로 잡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말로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면 자연스럽게 뒤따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찬양과 감사입니다. 육 절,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아직 이것은 상황 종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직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지 않으셨고 그들을 멸하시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직도 다윗은 도망 중입니다. 그런데도 벌써 이미 응답 받은 줄로 알고 낙헌제로 제사하며 감사할 것을 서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판단하심에 대한 확신이 너무나 강해서 응답 받기도 전에 미리 응답 받은 줄로 알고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응답 받기 전에 받은 줄로 알고 찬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응답 받기 전은커녕 확실히 응답 받은 후에도 찬양과 감사하기를 잊어버리는 일이 일수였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바란다면 응당 우리는 감사와 찬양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 칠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미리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과거에 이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저 주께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나로 목독해 하셨나이다. 지금까지 다윗이 경험한 여호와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과 판단하심이 셀 수 없이 많았기 때문에 그는 이번에도 그렇게 하실 것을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역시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도 응답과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에 산 증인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분의 도우심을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인생 가운데 십인들 같은 악인들을 만날지라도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우리를 위한 구원과 판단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때가 이르기까지 간절히 절절히 기도하면서 그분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든 남서울밀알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사울 왕처럼 십인들처럼 우리를 쫓는 무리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으며 심지어 우리 주위에도 얼마나 많은지요. 그러나 인간적인 수단을 취해서 위기를 모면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구하던 다윗을 본받아 우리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판단하심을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도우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사오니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리고 그 성실하심만 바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받기 전에 이미 받은 줄로 알고 믿고 감사하는 믿음 또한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이시요 의로운 재판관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